라운지에 가면 편안한 의자에서 다리를 쭉 뻗고 쉴 수 있다. 핸드폰 충전도 가능하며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데 출국장을 지나서 면세점 쪽으로 가면 이 층에 많이 있다. 그 중에서도 무료 마사지 기계가 있는 사십삼 번 게이트 앞을 추천. 더운 여름에 비행기를 기다리다가 갈증이 날 때 구 번, 십 번 게이트 사이에 있는 스낵바에 가면 독일항공에서 제공하는 시원한 에딩거 생맥주를 마실 수 있다. 어린이 놀이방은 삼 층 면세구역 동서편, 삼 층 서편, 사 층 환승 라운지에 위치하고 있다. 유아휴게실은 여객터미널 일 층, 삼 층 동편과 서편, 사 층 환승 라운지 면세지역 일부에 자리하고 있다. 급하게 복사 및 스캔이 필요하다면 인천공항 내에 인터넷 카페로 가면 된다. 위치는 일반 여객터미널 이 층, 면세여객터미널 삼 층 이십사 번, 사십일 번 게이트 부근, 여객터미널 환승 편의시설 사 층, 동편 서편 스낵바 맞은편에 위치해 있다. 공항에서 갑자기 몸이 안 좋다면 인천국제공항 안에 인하대병원 의료센터를 가길 바란다. 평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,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이용 가능하다. 평소엔 전문의 진료도 가능하며 야간과 휴일에는 가정의학과 전공의 치료가 진행된다. 공항에서 음식물이 묻었거나 옷이 지저분해졌다면 지하 일 층 서편 하나은행 맞은편 클린업 세탁소를 찾아가자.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이용 가능하다. 참고로 대한항공 아시아나 이용 승객은 외투 보관실을 오 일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. 인천공항에는 스파와 사우나 시설도 즐길 수 있다. 위치는 지하 일 층 동편이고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이다. 주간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는 만 오천 원, 야간 오후 여덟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는 이만 원. 바디클렌저, 샴푸, 린스가 무료로 제공되며 단체 수면실도 있지만 추가 요금만 이천 원이 발생된다. 급하게 머리를 다듬어야 한다면 아셈지니아 미용실을 찾아가자. 위치는 지하 일 층 동편에 있으며 연중 무휴이다. 운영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 삼십 분까지이다. 결혼식 후 급하게 공항으로 온 신혼부부에게도 유용할 듯 싶다. 일반 미용실처럼 펌, 염색, 커트, 네일아트가 가능하며 애프터 웨딩 서비스도 해준다고 한다. 급하게 나오느라 샤워를 하지 못했다면 무료 샤워 시설을 이용해보자. 환승 편의시설 사 층 서편과 탑승동 중앙에 위치해 있고 오전 일곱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이용 가능하다. 꼭 찾을 때 보이지 않는 수화물 보관소는 삼 층 체크인 카운터 에이엠 맞은편에 있으며 연중 무휴라고 한다.